어, 여기 좋은 말 있네. 존경할 수 있을 만큼 바쁜 남자를 원하지만 내가 만나고 싶을 때 만나야 돼. 뿌앵. 그치. 이러면 이제 애새끼인 거지. 애새끼. 아, 물론 이런 말이 있어요. 남자가 여자를 진심으로 사랑하면 딸처럼 대한다. 그치. 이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딸처럼 대하는 거지 얘가 딸은 아니잖아. 어? 딸처럼 대한다고 딸 짓거리 하면 돼, 안 돼? 찡찡거리고 뿌앵 하면서 마트에서 윈드민 돌고 있는 담비처럼 하면 돼, 안 돼? 그러면 이제 어 뭐야, 나는 얘를 진심으로 사랑했을 뿐인데 왜 이 새끼가 왜 애새끼 짓을 하지? 이런 애새끼를 데리고 내가 평생 어떻게 살지? 막막해져. 깜깜해진다고. 어 씨발. 저는 이십오 살 직장인 팔 살 연상남인 분과 연애한 지 이 개월 좀 지났어요. 주 일 회 정도 만나서 만남은 몇 회 없고 전화를 자주 했어요. 요즘 들어서 전화할 때 사업 때문에 바쁘다더니 데이트 못한 지 꽤 지났고 항상 힘든 얘기만 하고 무기력하고 오늘 했던 전화도 힘겨워하는 모습이었어요. 사업이 잘 풀리기 기다려줘야 할지 관계를 정리해야 하는 건지 연애 초보라 갈팡질팡해요 하셨습니다. 요거를 보면은 이제 사연자님 여자분이신 게 맞죠? 성별을 안 적어주셔가지고. 그러니까 저는 이십오 살 직장인 여덟 살 연상남과, 연상남이라고 하셨다고 해서 자기가 연하녀라는 게 아니죠. 어. 그러니까 위장 여자일 수도 있죠. 아, 여자분이세요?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무튼 이제 숙녀분이시라고 하시니까 얘기를 해보자면, 만약에 이 남자분이 오셨잖아요. 저는 그러면은 이 여자 만나지 말라 그럴 것 같아요. 솔직히 얘기해서. 그냥 이거를 지금 말씀해주신 거를 띠릭 해석. 남친이 안 놀아줘서 잘 놀아주는 남친 만나고 싶어요. 이거거든요, 지금. 남친이랑 좀 놀고 싶은데 남친이 바빠, 일하느라고. 그러니까 못 노니까 놀 남자 만나고 싶어요. 근데 이렇게 하면 제가 좀 쌍년 같으니까 아, 조금 그래도 의리 있는 척 기다렸다가 좀 괜찮아지면 또 다시 놀 수 있겠죠? 아, 근데 제가 연애 처음인 척 하고 있는데요. 이게 좀 버려야 되는지 안 버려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이 남자 좀 빨아먹으면서 재밌게 놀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요런 느낌이거든요, 지금. 아니, 너무하잖아. 지금 보면 여덟 살 차이 나잖아요. 여덟 살. 여덟 살 차이면은 그 다른 세상 사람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외국인이야, 외국인. 솔직히 말하면 서른세 살이랑 스물다섯 살은 외국인이에요, 외국인. 서로 한국말 쓰는 외국인이야. 그냥 문화가 달라. 오, 해석 대박이다. 처음인 척은 아닌데 처음이에요. 그거 뭐 정확하잖아. 내가 정확했죠. 놀남자를 찾으려면은 부적절할 수는 있어요. 왜냐면 얘는 놀 시간이 없거든요. 우리 여자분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. 남자가 좀 나이도 있고 여덟 살 차이 나는 게 그러니까 무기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착각이에요. 그 서른세 살 그 남자분이 뭐 얼마나 잘났는지 저는 모릅니다. 모르지만 증명이 됐잖아. 사연자 정도 되는 여덟 살 어린 여자는 만날 수 있다. 증명이 됐잖아. 그지? 일어난 일이잖아. 팩트잖아. 그러면 사연자 정도 되는 여덟 살 어린 여자는 또 만날 수 있잖아. 그치? 사업이 뭐 존나 폭삭 망하지 않는 이상. 그지? 근데 여기서 이제 사연자가 그냥 아우 못 참겠어요 이러고 떨어져 나가잖아. 너 그 정도? 응 빠이. 놀고 싶구나? 그래, 딴 남자랑 가서 실컷 놀아. 난 딴 여자 만나러 갈게.
너보다 좀 더 예쁘고 너보다 좀 더 젊고 탱탱한 여자 만나러 갈게. 빠이빠이. 간다고. 만약에 이 남자 입장에서 나이를 한 네 살 정도 포기하고 그러면 너보다 훨씬 예쁜 애 만날 수 있거든. 훨씬 가슴 큰 애 만날 수 있거든. 훨씬 더 자기한테 잘하는 사람 만날 수 있거든. 여기서 왜 나는 굳이 삐대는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좀 많은 남자 있잖아. 그러니까 물론 여덟 살 차이가 적은 나이 차이는 아닌데 그거 가지고 이게 삐댈 것까지는 아니거든. 이해관계가 성립이 되니까 지금 만나진 거란 말이야. 이게 첫동하고 이제 된 거란 말이야, 연결고리가. 근데 내가 지금 이 오빠보다 여덟 살이 어리고 나 이십 대 중반인데 젊고 탱탱한데 남자 예쁠 나이인데 이 남자가 저한테 잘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 삐대면 넌 그냥 거기까지인 거야. 거기서 삐대다가 좋은 남자를 놓치는 분들을 제가 너무 많이 봤어요. 너 정도 되니까 만나지는 거야. 걔가 그 정도로 잘난 애라고. 그럼 너도 이제 아, 맞는 사람 만났구나 하면서 좀 이제 사이좋게 잘 지낼 생각을 해야지. 그저 여태까지 지 좋아하고 지 빨아주던 남자애들이 자기한테 했던 행동을 왜 이 남자가 저한테 하지 않는 것인가요? 그 남자는 걔네들이 아니니까. 다른 세계 사람이니까. 이게 자기 객관화가 작살난 아주 대표적인 예시란 말이에요. 그냥 안 돼 이러면은 어쩌면은 너가 만날 수 있는 인생 최고의 남자가 그 남자일 수도 있어요. 그치? 징징대는 건 또래나 이제 연하한테 통하는 거지. 그치? 맞지? 달라. 봐봐. 냉정하게 엔티제처럼 얘기 한번 해볼게요. 내가 지금 이 여자랑 노느라고 시간이 빠지고 사업이 좀 잘 안 되고 피해가 좀 가고 득볼 걸 좀 못 봤어. 그러면 그 순간부터 이 여자는 걸림돌이에요. 걸림돌. 그럼 그 걸림돌에 안 넘어지려면 얘를 안 만나는 게 맞는 거겠지. 그치? 자, 그리고 내가 지금 사업이 좀 더 잘 되고 내가 좀 더 괜찮아지고 삶이 윤택해졌어. 그러면 너보다 이쁜 애 만날 수 있어. 너보다 젊고 탱탱한 애 만날 수 있어. 그러면은 왜 지금 너한테 그 남자가 빌빌 기어야 돼? 왜 그 남자가 너한테 너 여태까지 너를 좋아했던 그 남자들이 해야 하는 행동을 너한테 왜 해야 돼? 이유가 없어. 이유가 없으니까 그냥 안 하는 거야. 이유가 없으니까. 이해됐죠? 무슨 말인지. 그럼 너가 어떻게 해야겠어? 좀 난 이런 거 볼 때마다 좀 안타까워. 근데 이제 또 반대로 사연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. 아니 스물다섯 살이잖아. 그러니까 어리니까 난 좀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. 근데 이때 약간 좀 전략을 좀 잘 짜면 좋아요. 잘 짜가지고 자기가 젊고 탱탱한 시기다는 알고 있어. 근데 그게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는 것 같아. 아니 솔직히 말해서 그 서른세 살 남자애가 뭐 여자 안 만나봤겠냐? 너가 그 남자 막 지금 좋아가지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할랄랄랄 막 이렇게 어? 이럴 정도로 막 이러는데 그럼 그 남자애가 여자 안 만나봤겠냐고. 너가 좀 이상한 짓거리 하거나 예? 얘 이러네. 어, 아 오케이. 그러면은 음 그래, 애가 좀 보니까 어려서 그렇구나. 그래 뭐 어린애들이 뭐 그렇지. 나이 처먹은 내가 이해해야지. 그래 어, 하지만 너랑 결혼은 아닌 듯. 하지만 너랑은 연애까지만. 개념이 너무 없어. 아우 안돼 안돼. 아 이게 좀 젊고 탱탱하니까 데리고 놀긴 좋은데 야 이거를 데리고 살라고 하면은 야 이거 씨 이거 아니다 이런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결국에 그거거든요. 남자는 젊고 탱탱한 여자를 좋아해요. 좋아하는데 원시인 기준으로 본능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게 맞긴 하다. 근데 또 현대사회의 기준으로 보면은 우린 또 문명사회에서 살고 있는 고귀한 인간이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그런 게 있어.
같이 늙어가는 재미, 함께 나이를 먹는 즐거움, 함께 할 수 있는 행복, 이게 있단 말이야. 그 남자 입장에서 생각해 본 적 있냐고. 그러니까 봐봐, 여덟 살 차이가 나잖아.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적은 나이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최대한 너 입장에서 좀 노력을 하는 시늉이라도 좀 해봐. 아, 진짜 내가 사업은 안 해봤지만 이 사람이 어느 정도로 이렇게 힘든 걸까? 어떻게 내가 알 수 있을까? 간접 체험이라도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? 이런 거 있잖아. 그럼 이제 그거를 좀 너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, 이걸 좀 해봐야겠다, 이런 게 생길 거 아니야. 그러면 이제 그거 해봐야겠다라는 거를 오빠한테 보여줘. 오빠, 내가 솔직히 나는 사업을 해본 적도 없고 나는 솔직히 오빠보다 많이 어리기도 하고 해서 잘 몰라. 몰라가지고 오빠가 뭐 바쁘다 힘들다 하는 게 정말 내 심적으로는 안 그랬으면 좋겠고 안 바빴으면 좋겠고 오빠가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이게 좀 이해가 잘 안 된다. 내가 안 해봐가지고. 그래서 내가 오빠를 좀 이해해 보려고 내가 요즘에 이런 걸 좀 하고 있어 라고 얘기하잖아? 그럼 남자 입장에서는 어? 결혼하자 바로 나온다니까? 와, 씨, 나를 이해하려고 이렇게까지 하는 여자가 있어? 와, 씨, 이게 신부감이지, 이게 결혼이지. 자, 근데 여기서 진짜로 여자 입장에서 결혼을 할 생각까진 지금 없을 수도 있어. 없을 수도 있는데 있는 척해. 그래야 사랑받는다. 암묵속성이다. 알겠지? 외워. 이 새끼랑 결혼 생각 없어도 있는 척 해야 된다. 아, 알겠죠? 무슨 말인지. 그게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사랑받는다니까. 안 그러면 남자 입장에선 아, 그냥 적당히 쓰다 버려야겠다 꾹 누른다고. 너랑 결혼은 아니다 스위치가 있다고. 남자는 저 나이 정도 됐으면은. 뭔지 알겠죠? 뭐라고? 오빠 사업 공부 해보려고 롤러코스터 타이쿤. 야, 뭐 저것도 귀엽다. 아, 롤러코스터 타이쿤을 해보고 있는데 와, 게임인데도 이렇게 어려운데 현실은 어떨까? 나도 되게 유치하긴 하지만 그래도 해보니까 아, 뭐 해봤다고 말하기 좀 뭐한데 이렇게라도 오빠가 평소에 힘들다라고 말하는 게 어떤 말인지 아주 조금이라도 좀 알 수 있는 것 같은데, 아니 이게 게임도 이 모양인데 현실은 어떨까? 어, 이렇게 생각하니까 오빠가 힘들다라고 말한 그 단어의 무게가 와, 너무 크게 와닿는다. 아, 좀 내가 평소에 왜 그렇게 놀자고 징징거렸을까? 좀 갑자기 미안해지기도 하고. 근데 솔직히 그렇다고 안 놀고 싶은 건 아닌데, 왜냐면 뭐 논다는 게 말이 논다는 거지 사실 오빠 보고 싶은 거거든. 이러면서 이렇게 하면은 남자 입장에서 어? 얘랑 결혼 쌉 가능일지도? 얘랑은 이제 결혼을 생각해도 될지도? 어, 그렇잖아. 남자 입장에서 본능적으로 젊고 탱탱하고 어려 예뻐. 근데 사회적으로도 문명적으로도 이게 이해가 되는 거야. 얘가 나를 이렇게까지 이해를 하려고 하네? 이해를 그래도 좀 할 수 있네? 그를 보면은 남자 입장에서 결혼을 얘랑 안 할 이유가 없어져. 그러니까 무슨 뭐 사람들이 무슨 결혼을 어떻게 뭐 결심하게 되나요? 무슨 뭘 어떻게 하게 그런 거 없어. 안 할 이유가 없으면 돼. 그냥 안 할 이유가. 근데 안 할 이유가 너무 많은 게 문제야. 맨날 쳐놀려고 징징거리니까 안 하고 싶지. 그 씨, 야, 얘 어떻게 보면은 결혼하면은 이제 평생 얘랑 이제 편먹고 이 험난한 이 지옥 같은 세상을 이제 살아남는 이렇게 생존 서바이벌을 해야 되는데 맨날 쳐놀 생각만 하고 있어봐. 아, 얘랑은 머지않아서 같이 죽겠는데? 또는 아, 내가 씨발 몇 인분을 해야 되지? 이 생각을 해버리니까 너랑 결혼은 아니다. 이게 돼버리는 거란 말이야. 뭔지 알겠죠? 어, 여기 좋은 말 있네. 존경할 수 있을 만큼 바쁜 남자를 원하지만 내가 만나고 싶을 때 만나야 돼. 뿌앵. 그치. 이러면 이제 애새끼인 거지. 애새끼. 아, 물론 이런 말이 있어요. 남자가 여자를 진심으로 사랑하면 딸처럼 대한다. 그치. 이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딸처럼 대하는 거지 얘가 딸은 아니잖아. 어? 딸처럼 대한다고 딸 짓거리 하면 돼, 안 돼? 찡찡거리고 뿌앵 하면서 마트에서 윈드민 돌고 있는 담비처럼 하면 돼, 안 돼? 그러면 이제 어 뭐야, 나는 얘를 진심으로 사랑했을 뿐인데 왜 이 새끼가 왜 애새끼 짓을 하지? 이런 애새끼를 데리고 내가 평생 어떻게 살지? 막막해져. 깜깜해진다고. 어 씨발, 어 깜깜해요. 이게 된단 말이야. 그럼 당연히 어 씨발 연애까지만 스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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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애까지 어어 결혼 노노노노노노 바로 나와버리지. 이해했죠, 무슨 말인지. 이 정도면 무슨 말인지 충분히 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치. 남자 혼자 짊어지게 만드는 여자랑은 결혼 생각 안 한다. 안 한다니까 못해요. 깜깜해진다니까. 이런 거야. 그러니까 이제 입장 바꿔서 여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남자가 맨날 맨날 술 처먹고 점심에 반주하고 저녁부터 술 처먹어서 새벽 아침까지 술 처먹고 왜 하고 막 깽판 치고 길에서 토하고 집에 와서 뭐 던지고 폭력적이고 그러놓고 이제 다음날 일어나가지고 아 씨발 물! 막 이래봐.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하고 이제 평생 살 수 있겠어? 평생 살 생각이 들겠어? 도망치고 싶을 거 아니야. 도망치고. 남자 마음이 그렇게 변한다고. 그 누가 그런 거야 그거? 너가 그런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죠? 아, 이해 완료? 어, 다행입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한 명의 사연자를 만족시켰습니다. 오늘 영상 요약. 남자는 사랑을 하고 싶은 거지 princess maker를 하고 싶은 게 아니다.